황혼 로맨스 중년 이후 재혼 이야기. 쉰다섯이 되던 해봄, 나는 처음으로 온라인 dating 앱을 설치했습니다. 스마트폰을 만지작거리며 한참을 망설이다가 결국 삭제 버튼을 누르고 말았죠. 그런 일이 몇 번 반복되었습니다. 남편을 떠나보낸 지 삼 년이 지나서야 나는 비로소 혼자가 된 현실을 받아들일 수 있었어요. 처음 이 년은 그저 살아가는 것만으로도 벅찼거든요. 아침에 눈을 뜨는 것부터 밤에 잠들기까지 모든 순간이 그리움과 공허함의 연속이었습니다. 아이들은 각자의 삶이 바쁘니까요. 가끔 안부 전화를 하지만 그들에게도 그들만의 가족이 있고 걱정거리가 있다는 걸 잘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외로움을 내색하지 않으려 애썼습니다. 동네 카페에서 혼자 커피를 마시며 창밖을 바라보던 어느 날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렇게 남은 시간을 다 보내야 하나? 스물여덟에 결혼해서 스물일곱 년을 함께 살았는데 이제 혼자 살아야 할 시간이 그보다 더 길 수도 있겠구나 싶었죠. 그때 옆자리에 앉은 할머니 두 분이 나누던 대화가 귀에 들렸어요. 요즘 우리 옆집 박 선생님이 새 여자친구 생겼다더라. 칠순이 넘어서 말이야. 아이고, 부럽네. 나도 누군가 만나고 싶은데 이 나이에 어디서 만나겠어. 그 대화를 듣고 나서 집에 돌아와 처음으로 진지하게 생각해 봤어요. 나도 누군가와 함께 남은 시간을 보낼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두 달 후 지역 커뮤니티 센터에서 열리는 중년층 모임에 처음 참석했습니다. 새로운 시작이라는 이름의 모임이었어요. 처음엔 그저 사람들과 대화나 좀 나눠보자는 마음으로 갔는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나와 비슷한 상황이더라고요. 이혼하신 분, 배우자를 먼저 보내신 분, 평생 혼자 지내시다가 이제라도 동반자를 찾고 싶어 하시는 분들까지 다들 조심스럽게 하지만 진솔하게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주었어요. 그 모임에서 처음 만난 분이 바로 지금의 남편입니다.
첫인상은 그저 점잖아 보이는 분이었어요. 말수는 많지 않으셨지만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정말 진심으로 들어주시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몇 번의 모임을 거치면서 자연스럽게 대화를 나누게 되었어요. 그분도 삼 년 전에 부인을 암으로 떠나보내셨다고 했습니다. 슬픔을 공유한다는 게 이상하게 위로가 되더라고요. 서로의 아픔을 이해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어요. 처음 단둘이 커피를 마시러 간 날을 아직도 기억해요. 어색함과 설렘이 묘하게 뒤섞인 기분이었습니다. 스무 살 때의 설렘과는 전혀 다른 종류의 감정이었죠. 더 차분하고 더 깊이 있는 그런 감정이었어요. 제가 이런 자리에 나온다는 게 아이들한테 알려지면 뭐라고 할까요? 그분이 조심스럽게 꺼낸 말에 저도 같은 걱정을 하고 있었다고 고백했어요. 아이들 눈에는 아직도 우리가 어린애 같을 테니까요. 특히 돌아가신 아버지나 어머니를 잊고 새로운 사람과 만나는 게 배신 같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요. 하지만 대화를 나누면서 깨달았어요. 우리가 새로운 사랑을 시작한다고 해서 지난 사랑이 사라지는 건 아니라는 것을, 오히려 진정한 사랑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소중함을 더 깊이 느낄 수 있는 거 아닐까요? 몇 달 동안 조심스럽게 만나면서 우리는 서로에 대해 알아갔어요. 그분의 작은 습관들, 좋아하는 음식, 젊은 시절의 꿈들까지. 그리고 나도 오랫동안 꽁꽁 닫아두었던 마음의 문을 조금씩 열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 여행을 함께 간 것은 만난 지 여섯 달 후였어요. 제주도로 이 박 삼 일 일정이었는데 그때까지도 우리는 손도 제대로 잡아본 적이 없었답니다. 얼마나 조심스러웠는지 몰라요. 제주도 바닷가를 걸으며 그분이 말했어요. 이 나이에 이런 설렘을 다시 느끼게 될 줄 몰랐습니다.
그 말에 나도 고개를 끄덕였어요. 정말 그랬거든요. 젊을 때의 사랑이 불꽃처럼 타오르는 거였다면 이번 사랑은 따뜻한 난로처럼 포근하고 지속적인 온기였어요. 바닷바람을 맞으며 걷다가 처음으로 손을 잡았습니다. 그분의 손은 나보다 조금 컸고 세월의 흔적이 역력했지만 그 어느 때보다도 든든하고 따뜻했어요. 그날 밤 호텔 로비에서 이야기를 나누다가 그분이 프로포즈를 했어요. 무릎을 꿇거나 반지를 준비한 건 아니었지만 진심 어린 말 한마디가 그 어떤 이벤트보다 감동적이었습니다. 우리 남은 시간 함께 보내면 안 될까요? 단순하지만 깊이 있는 그 한마디에 나는 눈물이 났어요. 기쁨의 눈물이었죠. 아이들에게 재혼 소식을 알리는 것은 생각보다 어려웠어요. 큰아들은 처음에 당황하며 반대했고 딸은 걱정 반, 기쁨 반의 복잡한 반응을 보였어요. 막내 아들은 오히려 엄마가 행복하시면 된다며 담담하게 받아들여 주었고요. 시간이 지나면서 아이들도 점차 이해해 주었어요. 특히 우리가 서로를 진심으로 아끼고 있다는 걸 보면서 걱정을 놓기 시작했죠. 그분의 자녀들도 비슷한 과정을 거쳤고요. 결혼식은 소박하게 치렀어요. 화려한 드레스나 턱시도 대신 단정한 한복을 입고 가족들과 가까운 지인들만 모신 작은 자리였습니다. 하지만 그 어느 결혼식보다 의미 깊고 따뜻했어요. 신혼여행은 유럽으로 갔어요. 젊을 때는 여건상 가지 못했던 곳이었는데 이제야 여유롭게 다닐 수 있게 되었죠. 파리의 세느 강변을 걸으며 런던의 박물관을 함께 둘러보며 우리는 마치 신혼부부처럼 들뜨고 행복했어요. 지금 결혼한 지 이 년이 되었는데 매일매일이 새로워요. 아침에 일어나 함께 커피를 마시고 시장에 장을 보러 가고 저녁에는 드라마를 보며 소소한 대화를 나누는 일상이 이렇게 소중할 줄 몰랐어요.
물론 쉽지만은 않아요. 서로 다른 환경에서 오랫동안 살아왔으니까 생활 습관이 다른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분은 아침형 인간이고 저는 저녁형 인간이라 처음에는 생활 리듬을 맞추는 게 어려웠어요. 음식 취향도 달라서 고민이었죠. 그분은 담백한 음식을 좋아하시고 저는 조금 자극적인 맛을 선호하거든요. 하지만 서로 배려하고 타협하면서 새로운 요리도 시도해 보고 있어요. 가장 큰 변화는 외롭지 않다는 거예요. 누군가 내 하루 일과를 궁금해하고 내 건강을 걱정해주고 작은 기쁨이라도 함께 나눌 사람이 있다는 것. 이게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혼자 살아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요즘 우리는 함께 등산을 다녀요. 처음에는 동네 뒷산 정도였는데 이제는 좀 더 높은 산에도 도전하고 있어요. 정상에서 함께 도시락을 먹으며 바라보는 풍경이 정말 아름다워요. 또 함께 요리 강습도 받고 있어요. 이탈리아 요리 클래스인데 파스타 만드는 법을 배우고 있어요. 서툴지만 함께 웃으며 요리하는 시간이 즐거워요. 지난주에는 처음으로 부부 동반 여행 모임에도 참가했어요. 비슷한 또래의 부부들과 함께 경주로 일 박 이 일 여행을 다녀왔는데 다들 저희처럼 황혼 로맨스를 경험하신 분들이더라고요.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며 많은 공감대를 형성했어요. 가끔 아직도 꿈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 나이에 다시 사랑에 빠지고 결혼까지 하게 될 줄 누가 알았겠어요. 주변에서는 용기가 대단하다고 하시는데 저는 그냥 마음이 시키는 대로 했을 뿐이에요. 나이 든다고 해서 사랑의 감정이 사라지는 건 아니더라고요. 오히려 더 깊고 성숙한 사랑을 할 수 있게 되었어요. 젊을 때는 외모나 조건을 많이 따졌다면 이제는 진짜 마음이 맞는지 서로를 진심으로 아끼는지가 더 중요해졌거든요. 그분과 함께하는 하루하루가 선물 같아요. 언제까지 함께할 수 있을지는 모르지만 주어진 시간 동안 최선을 다해 사랑하고 서로에게 의지가 되어주려고 해요.
요즘 비슷한 상황에 계신 분들을 만나면 꼭 하는 말이 있어요. 나이는 숫자일 뿐이고 사랑에는 때가 따로 없다는 거예요. 물론 쉽지 않은 결정이죠. 용기도 필요하고 주변의 시선도 감당해야 하고 무엇보다 자신의 마음을 솔직하게 들여다봐야 하니까요. 하지만 정말 좋은 사람을 만난다면 주저하지 마세요. 인생은 한 번뿐이고 행복할 권리는 누구에게나 있으니까요. 자녀들도 결국에는 부모의 행복을 원할 거예요. 지금도 그분과 앉아서 다음 여행 계획을 세우고 있어요. 이번에는 일본의 벚꽃을 보러 가려고 해요. 함께 걸을 벚꽃길을 상상하니 벌써부터 설레어요. 누군가에게는 늦은 시작일 수 있지만 저에게는 인생의 새로운 봄이 시작된 것 같아요. 오십 중반에 찾은 이 사랑이 앞으로도 쭉 따뜻하고 아름다운 추억들로 채워지기를 바라며 오늘도 감사한 마음으로 하루를 마무리합니다.